네, 삼각함수 그래프 그리기 수행평가 설명하겠습니다. 반영 비율은 15%고요. 사인 그래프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그래프가 두 개 나오고요. 탄젠트 그래프가 이제 두 개가 나와, 한 개가 나와요. 그래서 사인 그래프 두 개, 코사인 두 개, 탄젠트 한 개, 총 다섯 개의 그래프고요. 20점씩 해서 총 100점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채점을 해야 되는지 하는지 설명 같이 할 테니까 잘 보고 실수하는 일 없도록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래프, 이거 그래프 그대로 나오니까 지금 선생님 설명하는 거 잘 들으면 돼요. 천천히 설명을 할 테니까 공부를 조금 한 친구들은 빠른 배속으로 하고 마지막에 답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인의 그래프예요. 사인의 그래프는 이렇게 한 주기가 그려지고 원래는 2파이예요. 그리고 여기 사인의 그래프가 원래 이렇게 사인 x의 그래프가 있는데 사인 x에서 앞에 3이 붙으면 위아래 확대가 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x 앞에 숫자는 주기를 결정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여기 3 사인 2x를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3이 앞에 써져 있다라고 하면 여기 위아래로 확대가 돼서 원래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였는데 이게 아니라 이제 마이너스 3에서 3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원래는 주기가 2파이였는데 여기 2가 있으니까 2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 주기를 여기다가 써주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적으면 되냐? 한 주기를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한 주기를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아랫부분에는 x의 값을 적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주기가 파이라고 했고요. 절반은 2분의 파이, 또 그거의 절반은 4분의 파이, 0, 4분의 파이, 4분의 2파이, 4분의 3파이. 그 다음에 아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3이라고 했죠. 마이너스 3, 최소값도 마이너스 3이겠죠. 그 다음에 최대값 3 이렇게. 그 다음에 주기는 아까 뭐였어요? 한 번 주기가 한 번 그래프 그려지는데 파이다. 그 다음에 이거와 이거의 가운데는 뭐가 있어요? 0이 있죠. 이렇게. 그래서 배점이 어떻게 되냐? 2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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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점. 그 다음에 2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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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2점.
총 몇 개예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그래서 10개 영역을 다 2점씩 부여해서 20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지금 여기 최대값 3, 최소값 마이너스 3 이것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아래 문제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그래프가 복잡해졌어요. Y는 이렇게 2 sin x의 그래프 먼저 그리고 시작할게요. 그래서 이런 그래프 같은 경우는 4분의 파이랑 3이라는 거는 이게 어떻게 됐어요? X축으로 4분의 파이만큼 Y축으로 3만큼 이동했다고 하는 건데, 여러분이 먼저 이 sin x의 그래프를 그리고 이동을 하면 훨씬 더 빠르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럼 먼저 그래프 그려볼게요. 이 sin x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요. 방금 전에 설명했듯이 여기 2가 있으면 위아래 확대, 여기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원래 sin x는 여기가 2파이였어요. 됐죠? 그리고 여기에 파이 가운데 파이가 있고요. 여기 2분의 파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3파이가 있죠. 그러니까 2분의 파이, 2분의 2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4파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x축으로 4분의 파이만큼 옮겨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옮겨? 0은 4분의 파이가 되겠죠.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2분의 파이는 4분의 파이를 더하세요. 4분의 파이를 더하면 4분의 3파이가 되겠죠. 여기는 4분의 3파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파이는 또 4분의 파이를 더하면 4분의 5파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2분의 3파이에서 4분의 파이를 더하면 4분의 7파이. 2파이에다 4분의 파이를 더하면 4분의 9파이. 그러니까 이거를 4분의 파이씩 오른쪽으로 가면 각각의 이 값에 4분의 파이를 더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y축으로 3만큼 가라고 했어요. y축으로 3만큼 가면 여기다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씩 올리라는 거죠. 그러면 그래프 한번 그리고 값도 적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래프가 한 주기가 그려지고요. 여기 표 안에 한 주기가 그려지도록 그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뭐라 했어요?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4분의 5파이, 4분의 7파이, 그 다음에 4분의 9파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y좌표 이거는 1 여기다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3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5를 쓰면 되겠죠. 5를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값을 쓰면 이제 최소값, 최대값이랑 주기를 적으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 표 안에다가 한 주기를 다 그려야 돼요. 그럼 최대값이 뭐라고요? 5. 최소값이 1. 그 다음에 한 주기는 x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주기는 그대로 2파이 이렇게 되죠. 그럼 다시 채점 기준 가보겠습니다. 채점 기준 어떻게 돼요? 한 주기 그리는 거, 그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 주기, 그 다음에 x 좌표 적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적는 거 해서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그러면 10개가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2점씩. 그래서 총 20점이 됩니다. 이것도 역시 5하고 1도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최대값, 최소값 적어주시고요. 이제 코사인 그래프 가겠습니다. 네, 이제 코사인 그래프 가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똑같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냥 답을 한번 외워볼까 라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 외우기는 한계가 있고 이참에 세 가지 함수 한번 공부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다시 또 가볼게요. 이제 코사인 그래프 갑니다. 코사인 그래프는 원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가 2파이가 있고요. 여기 가운데 파이가 있고요. 그거의 가운데는 또 2분의 파이가 있고요. 그죠? 그래서 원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 그래서 0, 2분의 파이, 2분의 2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4파이 이렇게. 그래서 이거의 간격은 다 일정해요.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도 공부를 아예 하지 않았던 친구들도 공부를 좀 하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좀 지금 속도가 좀 느리다 싶은 친구들은 빠른 배속으로 듣고 맨 마지막에 답만 확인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2가 나왔어요. 2가 나왔다는 거는 위아래 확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3이 있다는 거는 뭐라고 했어요? 주기가 3분의 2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주기가 바뀌니까 여기 있는 애들도 다 바뀌겠네요. 3분의 2의 절반은 몇이야? 3분의 파이죠. 됐죠? 그 다음에 3분의 파이의 또 절반은 몇이에요? 여기 6분의 파이죠. 6분의 파이, 6분의 2파이, 6분의 3파이. 6분의 3파이 하면 몇이에요? 2분의 파이가 되죠. 2분의 파이가 되죠. 그 다음에 3분의 2파이. 그러면 그래프 이제 그려볼게요. 여기 코사인의 그래프는 간격 일정하게 어떻게 된다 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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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죠. 그 다음에 값을 적어볼까요? 여기 아까 6분의 파이라고 했어요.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3분의, 여기 다시 여기가 0이라고 했고요. 여기가 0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3분의 파이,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3분의 2파이. 이렇게 가면 되죠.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2고요. 여기가 0이고요. 2고요. 이렇게 쓰면 되죠. 그리고 최대값이 여기 뭐라고 했어요? 2라고 적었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2고요. 주기, 한 번 돌아가는 주기는 2파이에다 3으로 나눈 거, 2파이를 3으로 나눈 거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또 채점 기준 어떻게 돼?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게 총 10가지 영역이고요. 2점씩 돼서 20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 할 때 이것도 꼭 적어주시. 네, 이제 두 번째 그래프, 코사인 두 번째 그래프인데 여기 x 앞에 뭔가가 있으면 이건 항상 끄집어 내주세요. 그러니까 3 코사인 6분의 파이로 묶고 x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 이 그래프는 3 코사인 6분의 파이 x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거다. 그러면 3 코사인 6분의 파이 x는 그래프 그려볼게요. 한 주기가 그려지고요. 여기는 원래 2파이였어. 그런데 6분의 파이로 나눠야죠. 그래야 한 주기가 나오죠. 그러면 파이 약분되면 12가 나오네요. 여기 12예요. 12의 절반은 6이에요. 6의 절반은 3이에요. 그 다음에 0이죠. 여긴 항상 일정하다고 했어요. 3, 6, 9. 여기가 9죠. 12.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여기 3이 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에서 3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축으로 이만큼 옮기죠. 그러면 더하기 2를 다 하세요. 더하기 2를 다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씩, 그러니까 y축으로 마이너스 1씩 더하세요. 0에 여기 0이 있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그래프를 여기다 적어 볼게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진다? 먼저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서 검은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졌죠. 그 다음에 값 적을 시간, 값 적어봅시다. 어떻게 아까 2씩 오른쪽으로 옮긴 거 어떻게 돼요? 2, 5, 8, 11, 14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마이너스 1씩 또 내렸죠. 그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여기 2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최대값은 여기 맨 위에 있는 거 2, 최소값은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주기는 아까 여기 12라고 했죠. 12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채점 기준 가볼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그래서 총 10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2점씩 해서 총 20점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꼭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서 이제 탄젠트 그래프 가겠습니다. 탄젠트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 원래의 탄젠트 그래프 그려볼까요? 원래 그냥 탄젠트 x라고 돼 있으면 이렇게 한 주기가 그려지고 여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가 점근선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한 주기가 그려지는데 여기서 한 주기가, 여기가 한 주기가 파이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탄젠트는 한 주기가 파이다. 원래의 주기가 파이다. 그러면 여기 0이면 여기는 몇이겠어? 한 주기가 같으니까 파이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2분의 파이인데 파이를 더하면 2분의 3파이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이니까 여기 또 이제 또 파이를 더하면 2파이. 이렇게 계속 계속 그려지는 그래프예요.
그러면 우리 문제 가볼게요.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이거 x 앞에 있는 거는 항상 묶어라. 탄젠트의 2분의 1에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다. 그럼 이거의 그래프는 어떻게 된 거다? 3 탄젠트 2분의 1 x를 x축으로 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먼저 이거부터 가볼게요. 이거 빨간색 보이나요? 이거부터 가볼게요. 먼저 3입니다. 위아래 3, 3, 3배 확대를 하는 거죠. 근데 어차피 지금 확대해도 티가 안 나네요. 그죠? 그래서 3 확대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여기 가보겠습니다. 이거 보이죠? 지금 이거 주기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의 주기가 파이였는데 2분의 1 배 하니까 여기가 뭐야? 2파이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주기는 2파이가 2파이로 바뀌었어. 그럼 여기가 지금 토탈 2파이가 나와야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파이 마이너스 파이라고 적으면 되겠네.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파이, 여기가 파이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2파이, 그러니까 파이씩 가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0이야. 근데 주기가 2파이래. 그러면 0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뭐야? 2파이 가면 되겠죠. 2파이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여기 가는데 또 2파이 더하면 여기는 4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 됐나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됐어요? 이제 이거를 x축으로 2분의 파이만큼 옮겨라 그랬어요. 그러면 x축으로 2분의 파이만큼 옮기면 여기에다가 2분의 파이씩 더해주면 되겠죠. 2분의 파이 더하고 2분의 파이 더하고 2분의 파이 더하고 2분의 파이 더하고 2분의 파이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그러면 그래프 한번 여기다 다시 그려봅니다. 먼저 이거, 지금 이거를 그대로 그릴 거예요. 여기 그래프 먼저 그리고 시작할게요. 뭐 어떻게 된다고? 이거의 그래프가 여기 점근선을 지금 꼭 표시해 주세요 라고 멘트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점근선을 표시를 꼭 해주세요. 그래프 점근선 표시 먼저 해볼게요. 점근선 표시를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이걸 꼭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표시 한번 해주고요. 이게 점근선이다. 이걸 먼저 꼭 표시해 주세요. 이게 별표, 이거 꼭 표시하세요. 이거 표시 안 하면 2점 감점이 있습니다.
이거 주의하세요. 점근선 표시 안 하면 이거 다 적었다 하더라도 2점 감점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래프 그려봅니다. 점근선 표시했고요. 지금 이거 그래프 그릴 거예요. 그래프 그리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그래프 그리세요. 점근선이 나왔으니까 한없이 가까워지게 그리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번 이렇게 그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해되죠? 그러면 x의 값을 한번 또 적어봅시다. 여기 뭐라 했어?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2분의 7파이, 2분의 9파이 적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2분의 파이 적고요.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 적고요. 그 다음에 2분의 5파이 적고요. 그 다음에 2분의 7파이 적고요. 2분의 9파이 적으면 되겠죠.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최대값, 최소값 값이 없죠. 계속 무한히 가니까. 무한히 가니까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없다라고 쓰면 돼요. 그냥 없음. 여기가 없음. 그 다음에 주기는 아까 뭐였어? 2파이였죠. 그 다음에 점근선이다. 점근선은 이거는 반드시 일바되는 표현으로 쓰고 x는으로 꼭 써야 돼요. 이거 주의하세요. 이거 그대로 적습니다. X는이라고 써야 돼요. 점근선의 방정식을 쓰는 거예요. 방정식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x는 어떻게 된다? 얘가 2분의 3파이, 2분의 7파이 이렇게 가죠. 그러면 이거는 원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x는 아까 뭐라고 했어? 주기가 2파이죠. 그러면 아까 2분의 3파이 여기에다가 2분의 3파이에다가 얘가 2파이씩 계속 더해지죠. 근데 빼기도 돼요. 그러니까 2n파이씩 더해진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주기가 2파이니까 2파이씩 더하거나 빼거나, 그러니까 2파이씩 n배를 한 거죠. 정수배를 한 거죠. 그래서 n이 정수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점근선을 어떻게 적으라고? 여기다 다시 적으면 x는 2n파이고 플러스 2분의 3파이고 n은 정수다.
정수다. 이렇게 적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다 적어야 돼요. 하나도 빠짐없이. 여기 n은 정수도 적어야 되고요. x는은 적어야 되고요. 이 식도 그대로 잘 적어야 돼요. 그래서 점근선의 방정식을 꼭 적어주는 거 이렇게 적어야지 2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점수 배점 어떻게 돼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그죠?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총 10개 영역이죠. 그래서 10개 영역을 2점씩 해서 총 20점 이렇게 나오고요. 그러면 점근선을 표시를 안 한다면 2점 감점이 된다고요. 그래서 점근선 표시를 꼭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이게 점근선 표시를 꼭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2점 감점이 있어요. 그러면 네, 이제 마지막으로 답만 체크하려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답 체크 가겠습니다. 3sin 2x 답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인 그래프 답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2 코사인 3x 그래프 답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3 코사인 그래프 답 확인하시고요. 탄젠트 그래프 답 확인하시고요. <coughs> 이거 할 때 점근선의 방정식 꼭 이대로 적는 거, 그 다음에 점근선 꼭 표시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 시간을 통해서 삼각함수 그래프 그냥 수행평가 답만 적기보다는 이참에 공부를 좀 해서 여러분 실력도 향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수행평가에 관련된 사항 풀이 마치겠습니다.